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제가 지금 말하려고 하는 거는 인간의 인지구조입니다. 인간의 인지구조. 불완전하겠죠? 그죠? 여러분은 완전하세요? 아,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나 불완전하죠. 그냥 조금 불완전한 게 아니라 unstable이 아니라 very, very unstable이죠. <laughs> 나의 인지구조. 엄청 불완전하죠. 그런데 음, 우리 이런 인지 구조를 가진 인간도 우리의 어, life life journey가 있잖아요. 여정이 있잖아요. 그거를 뭐라고 표현할까요? 한마디로. 음, 어디 이력서? 이력서에 한번 써보나요? 이력서에 내가 간 공, 한 공부, 또 내가 경험한 어, 어떤 뭐 직장 내지는 뭐 이런 저런 상 탄 거, 또 이런 저런 내가 배운 거, 뭐 어떤 자격증 뭐 이렇게 해서 어, 우리가 살아온 어, 여정을 한 장으로, 한 장의 종이로 이력서처럼 이렇게 우리 살아온 history 또 내용을 이렇게 적어봅니다. 그러면 대충 누가 보면 아, 이 사람은 이런 이런 사람이구나. 아, 대충 이때 태어나서 어, 이렇게 이렇게 컸겠구나 라고 우리가 좀 어, 감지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한 사람 사람 사람은 간단히 이렇게 우리의 삶의 여정을 우리 이력서라는 것으로 이렇게 어, 표현하죠. 그런데 우리의 그 이 불완전한 인지 구조는 항상 어, 실수를 낳죠. 음, 아무래도 내가 이력서를 이렇게 이렇게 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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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표현해도 어, 나에 대해서 어, 완전하게 표현해낼 수는 없겠죠. 뭐 비슷하게 역사를 다뤄도 마찬가지예요. 역사도 시간과 공간이 다를 뿐이지 어떤 일이 벌어졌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것을 다루는 역사학자들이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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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이렇게 있었지. 음, 그랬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역사책을 펴죠. 그래서 사람들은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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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벌어졌었구나. 아, 이런 시대에 이런 일이 있었구나라고 사람들은 배우죠. 그런데 그 역사가 그 사람들이 어, 어, 이렇게 이렇게 기록하고 또 이렇게 분석하고 이렇게 막 머리를 쓰고 지식을 어, 더하고 지혜를 더하고 뭐 이런저런 더 연구를 이렇게 막 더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잖아, 역사책을. 그래서 사람들이 그거를 보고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 하면서 역사에 대해서 또 인식을 하게 되고 하는데 그것조차도 우리 개인의 인지 구조가 완전하지 않고 불완전한 것처럼 그 역사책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꿔지고 뭐가 또 새롭게 되어지고 새롭게 발견되어지고 또 뭐가 어, 아닌 건 빠지고 또, 또 어떤 진실이 발견됐을 때 또 더 add되고 해서 계속 어, 역사책도 또 역사의 그 기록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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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역사가 기록됐다고 해서 그것이 완전한 것이 아니고 우리 인간의 여정, 인생의 여정처럼 인생이 우리 인지구조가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이 불완전한 것처럼 역사도 마찬가지라고 해요. 불완전하다고 해요. 어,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 쓰여진 이 어떤 역사책이나 또 쓰여진 그 이력서에 대해서 항상 불평하고 항상 아니라고 부정할 수만 없는 거예요. 그죠? So, 어, 우리가 뭐 우리 인지 구조가 부족해도, 뭐가 부족해도, 또 역사책에서 검증과 또 확인과 발견과 많은 것들이 완전하진 않아도 현재 나와 있는 우리의 이 이력서, 우리의 이 역사서, 이것을 우리가 신뢰하지 않으면 또한 우리도 붕 뜨는 거죠. 어디 역사, 어디의 시점에 우리가 있고 또 우리가 어디를 가고 있고 하는 것을 생각할 수가 없는 거죠. 과거도 현재도 미래도 너무 붕 뜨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결론 내봅니다. 인지구조 부족, 어, 불완전하다. 완전하지 않다. 역사책 완전하지 않다. 그러나 이미 쓰여진 내 이력서 또 우리가 보고 있는 역사책에 신뢰를 두자. 뭐 완전한 건 아니지만 여지껏 어, 해온 거, 여지껏 발견되어진 거에 대해서 우리가 바탕을 두고 또, 어, 그 나머지 것들을 또 이렇게 뭐 상상도 해보고 기대도 해보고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파운데이션이 없이는, 내 이력서라는 파운데이션이 없이는, 또 우리가 갖고 있는 히스토리의 역사서가 없이는 우리는 어, 역사를 알지 못하고 또 미래를 꿈꿀 수 없다고 누가 말씀했어요. 나의 이력이 없이는 내가 또 이것을 발판으로 해서 무엇을 해낼 수 있는 그런 어, 기회가 어, 주어지기가 힘들잖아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불완전한 거는 인정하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이력, 이거에 대해서 항상 어, 신뢰를 하자. 지금 내가 갖고 있고 보고 있는 이 역사책에 대해서 신뢰를 해보자. 뭐 그런 거 <laughs> 심각한 건 아니에요. <laughs> 또 모르죠. 앞으로 어떻게 달라질지, 내 인생이 또 우리의, 어, 우리의 손에 갖고 있는 역사책이 어떤 식으로 변할지, 어떤 식으로 해석될지는 알지 못하지만, 그렇지만 우리는 우리의 이력을 계속 써가는 거고 역사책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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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여져 갈 겁니다. 우리가 부족한 인지 능력이 있고 또 부족한 어, 불완전한, 불완전한 어, 인지 능력으로 실수하고 하지만 그것마저도 나의 히스토리, 또 우리의 삶의 역사의 히스토리가 되지 않을까요? 그것을 우리가 용납하는 그런 여유로움, 또 너그러움, <laughs> 또 새로 고칠 수 있는 어, 융통성, flexibility 이런 게 있다면 어, 너무 큰 어, 부정과 너무 큰 불평과 너무 큰 어, 뭐, 심각한 비평으로 나 자신을 또 우리의 역사를 이렇게 잣대로 대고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Anyway, anyhow, um, yeah, 한번 생각해봤어요. 이력서, 또 역사서, <laughs> 그거에 대한 검증. <laughs> 네, <laughs> 뭐 별건 없어요. <laughs> 바이.